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장단기 금리 차의 확대가 우리 채권 펀드한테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천당과 지옥으로 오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데요. 어, 그 이유는 채권이 금리에 따라서 금리가 상승하면 가격이 하락하고 그 다음에 금리가 하락하게 되면 가격이 상승하는 이 반대로 움직이는 특징이 좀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요 앞서 시간에도 보여드렸지만 지금 국채 장기금리는 상승을 하고 있고 단기금리는 그대로 횡보를 하고 있죠. 그래서 장단기 금리가 확대가 되고 있는데 요 가장 낮았던 구간 작년 이천이십 년도 팔월경이었는데요. 일 점 삼육이었고 상승해서 이 점 일이 정도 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기간 동안 금리가 상승하는 동안에 가격이 얼마큼 하락했는지를 어, 우리 장기 채권 펀드, 업계에서 대표적으로 언급되는 채권 펀드들을 가지고 어, 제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예, 녹색인 엔에이치 아문디의 국채 십 년 인덱스, 이름도 십 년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십 년 국채의 인덱스, 그러니까 평균을 쫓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한 오 퍼센트 정도가 마이너스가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좀 이상한 건 뭐냐면 이게 영 점 팔 정도가 올랐거든요. 영 점 팔 정도가 올랐는데, 그죠? 두 사이를 차이를 내보면 영 점 팔 퍼센트 포인트인데 국고채 십 년이니까 곱하기 십을 하면, 어, 대략 금리 상승한 그 영 점 팔만큼 곱하기 십이면 팔 퍼센트 포인트 정도가 하락을 해야지 맞습니다만 여기 보면 대략 한 오 정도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찾아보니까 이름은 이제 십 년인데 실제로 얘 그 이 펀드의 만기는 대략 한 칠 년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덜 하락하는 모습이었지, 어쨌든 국채라는 거에 투자함에도 불구하고 하락한다는 거에서 고객들이 되게 당황하실 수도 있고요. 또 이거 가지고 도대체 국채 투자하는데 도대체 내 펀드가 왜 손실이 나느냐라고 직원분들을 되게 예, 달달 볶는 그런 경우도 최근에 제가 많이 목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안타깝지만 이 고객님이 몰라서 그런 거니까 우리 직원분들 좀 힘내시고 너무 상처받지 않으셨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반면에 이제 파랑색과 빨강색 이런 한투의 장기채나 미래에셋 타이거 이티에프 중장기 국채 같은 경우는 한 삼 퍼센트 정도 예, 손실을 똑같이 보이고 있어서 이런 중장기 채권들은 확실히 금리 상승 구간에서 좀 하락폭이 크게 나타나는구나라는 부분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제 금리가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십 년짜리 국채가 어, 이자, 이자가 일 년에 이 점 일이씩 나온다는 개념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상당히 어 이제 이자 측면에서는 뭐 저축은행 예금만큼 매력적인 수준이 됐기 때문에 채권에 대한 수요, 뭐 주식이 좀 불안하고 또 자산 배분하는 분들의 수요가 살아나게 되면은 또 채권 가격이 다시 슬슬 올라가면서 예, 금리 상승도 좀 서서히 잡히는 모습들도 나타날 수 있어요.
어, 단기 채권을 찾아보면은 이제 정반대 현상이 나타나죠. 금리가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채권 가격이 하락하는 게 아니라 상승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단기채의 매력인 거고요. 어, 가장 성과가 좋은 건 한투의 크레딧 포커스 이에스지입니다. 얘는 duration, 즉 만기가 이 년 정도 되는 수준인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한국투자 이 단기채, 요게 제가 알기로 한 일 년 남짓으로 알고 있습니다. 파란색이 또 우리 단기 채권, 우리 자산운용의 상품이 잘하고 있고요. 업계 제가 성과 기준으로 top 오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똑같이 작년 금리 저점인 팔월 칠일 이후고요. 그래서 이렇게 유진 챔피언 단기채가 이제 가장 업계에서는 자금이 많이 모인 되게 큰 대형 펀드죠. 그래서 이런 단기채 영역으로 대피하시면 어, 한 이 년 정도까지만 duration을 가지고 있으면 똑같이 금리가 상승하더라도 거의 한 이 퍼센트 정도의 수준, 일 년 동안 운용을 안 했는데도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는 거면 얼마나 어, 운용을 잘한 거겠어요. 되게 괜찮지 않습니까? 저축은행 어, 정기예금 금리보다 훨씬 좋은 성과를 보여드리고 있죠. 그래서 저는 이 한투의 크레딧 포커스 이에스지 같은 상품이 좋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 년간, 최근 이십 년간의 이제 금리 차트를 이제 가지고 와봤습니다. 앞으로의 펀드 성과는 금리의 방향, 특히 우리나라 금리는 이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죠. 미국의 정책금리가 올라가면 우리 분홍색의 정책금리도 기준금리도 올라갑니다. 하락하면 하락하고요. 이때 이천십육 년도에도 마찬가지로 올라갔죠. 그러니까 우리도 따라서 올리는 모습들이 연출이 됩니다. 그럼 지금도 미국에서 올릴지 말지를 매일매일 뉴스에서 언급을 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 미국 금리 인상의 여부를 잘 봐야 되는데 일단 장기 금리는 먼저 올라가면서 조금 이런 뉴스에 반응한 게 아닌가 생각도 좀 듭니다. 선반영했다는 거죠. 경기가 좋아진다면 주가가 미리 오르는 거와 비슷한 것 같아요. 일단 뉴스 열네 시간 전에 뜬 걸 보면 뭐 국채금리가 연말까지 미국 기준 이 퍼센트까지 상승한다. 한국도 기준금리 상승 압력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고용지표가 부진하게 발표됐기 때문에 경기 회복되는 속도가 좀 느릴 것이다. 그래서 금리 인상이 지연된다라는 전망 또한 있고, 그다음에 미국 연준의 공식적인 입장은 어, 금리 인상의 본격적인 시점, 테이퍼링의 시점 이런 등등을 한 이천이십이 년 내년도부터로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최근에 금리 상승이 가파르게 나타났던 건 그동안 낮았었던 부분들이 코로나가 이제 끝나간다라는 부분에 힘입어서 경기가 회복될 거를 선반영했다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단기간 급격히 나타나서 좀 손해보시는 부분을 봤지만 이제 앞으로는 금리 상승의 속도가 아, 이거보다는 조금은 덜 하면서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